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 중에서 먼저 한번 살펴볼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왜 사울의 집은 망하는데 다윗의 집은 흥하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사울은 망하고 다윗은 흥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사는 것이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신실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정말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았고, 사울은 굉장히 유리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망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특성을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요약해주고 있는데요. 3장 1절을 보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은 강해지고 사울은 약해지는 것, 이것을 이 사무엘하 3장 말씀이 이제 어디에서 완전히 굳혀지냐면 사무엘하 4장과 5장에 오면 이 상황이 다윗은 완전히 승리하고 사울은 완전히 몰락하게 되는 거죠. 특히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왕이지 않습니까? 왕인데 이 사람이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 이 부하 장수 바아나와 레갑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죽게 되는 거죠. 사무엘하 4장 5절 6절을 봅니다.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 즈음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질러 온 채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사실 무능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울과 함께 블레셋 전쟁에 나아가지 않습니다. 사울의 세 명의 아들들은 다 전쟁에 갔는데 이 이스보셋은 싸울 줄 모르는 사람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좀 무능한 사람인데 왕이 되었습니다. 사울이 죽고 난 다음에. 근데 집에서 낮잠을 자는 거예요. 그런데 살해를 당하게 되는 거죠.
이것은 사울 가문의 비극입니다. 그 비극을 극대화시키는 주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뜬금없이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므비보셋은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이 므비보셋인데 이 사람이 장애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리를 저는 장애가 있는데 사무엘하 4장 4절을 보십시오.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되었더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땅에 떨어져서 다리를 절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오늘 본문을 쭉 4장을 읽어보는데 갑자기 이스보셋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므비보셋 이야기가 딱 들어옵니다. 왜 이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여기 넣어놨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근데 왜 므비보셋의 이야기를 뜬금없이 집어 넣어놨을까요? 성경이 사울의 몰락을 강조하기 위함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일이 잘 풀릴 때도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지만 생활이 어려워지고 고통의 시간에 있으면 있을수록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유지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가 너무나 어렵지만 다윗은 고통의 시간에 하나님 앞에 정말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는데 17살에 사무엘 선지자로 말미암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그 이후로 10여 년을 사울 왕에게 쫓겨다니게 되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쫓겨다니는데 때로는 자기 혼자가 아니라 가족들이 다 몰살당하는 위기에 놓였고 오죽하면 자기 아버지의 어머니도 외국으로 피신시켰겠습니까? 그래서 도망다니고 10년 이상 고난의 시간을 지났는데 산으로 들로 도망다니다가 너무 힘들어서 시편 22편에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이 그걸 인용하거든요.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내가 낮에도 부르짖어도 대답이 없고 밤에도 부르짖어도 대답이 없습니다. 주여, 내게 나를 버리지 마옵소서. 이렇게 다윗이 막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께 막 기도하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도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다윗은 그 고통 속에서도 시편 23편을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뭐가 부족함이 없겠어요? 쫓겨다니고 먹을 것도 없고 목숨의 위협이 있고 자기 혼자가 아니라 처자식과 동행하는 모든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고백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를 축복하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다윗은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자기가 힘이 많아지고 힘을 과시할 만할 때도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여러 번 있었잖아요. 그런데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로 맡겨드렸습니다. 다윗은 사울 왕이 진짜 전쟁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도 기뻐하지 않고 슬퍼했습니다. 다윗은 아브넬 장군, 그 장군이 자기가 왕이 되는데 방해를 짓는 장군인데 그 장군이 죽은 것에 애통해 했습니다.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의 왕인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죽었다고 그 부하 장수에 의해서 살해당했을 때도 기뻐하지 않고 슬퍼하고 도리어 왕을 죽인 사람을 처벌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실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다윗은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신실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힘을 충분히 과시하고 자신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선 순간에도 하나님 앞에 신실해서 그 힘을 하나님 앞에 절제하면서 신실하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다윗이 축복받은 비결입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살펴볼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점점 망해가는 사울과 점점 강해지는 다윗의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여러분, 점점 망해가는 사울, 점점 잘돼가는 이 다윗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 사울과 다윗의 결정적인 차이는 진짜 왕이 누구인가를 아느냐 모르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은 이스라엘의 진짜 왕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가 왕이지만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고 하나님의 대리자다. 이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사무엘하 5장 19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여러분, 다윗이 왕이 되었어요. 군사권을 움직일 수 있는 권한이 다윗에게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체 왕이 된 이후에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여쭤보는 거예요. 블레셋이 쳐들어왔는데 하나님, 내가 올라가서 맞서 싸워야 합니까? 아니면 지금 기다려야 할까요? 하나님 어찌해야 하죠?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한 번만 묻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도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하고 소통하면서 의지하고 묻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는 과정을 계속해 나가죠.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이야기할까요? 다윗에게 있어서 진짜 왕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울은 달라요. 사울은 내가 왕인데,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이 뭐라 하든 뭐 이야기하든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하겠다. 이제 내 하나님 말씀은 뭐 어떻게인지 모르지만 내가 왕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게 사울 왕의 특성이었습니다. 근데 그 차이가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는 누가 왕입니까? 여러분 자신이 왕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왕이십니까? 나의 왕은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예수를 믿고 어떤 직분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든지 간에 나의 주님은 주님이시고 나의 왕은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는 것 자체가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라는 것이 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게 예수 믿는 거예요. 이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이 나의 왕이라는 고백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왕이에요. 제게 있어서도 하나님이 왕이고 여러분에게 있어서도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왕이 나를 다스릴 수 있도록 주권을 올려주고 통치권을 맡겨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합당한 삶을 사는 것을 누가복음에서는 대가를 지불하라 라고 표현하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요즘 우리가 성경공부 고급반에서 하고 있는 것이 제자의 삶, 제자도를 배우는데, 지난주 배운 것이 누가복음의 제자도. 누가복음의 제자도의 특징은 대가를 지불하라 라는 것이 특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은 예수님이 왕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이 왕이 될 때 세 가지 영역에서 왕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는 뭐냐면은 우선순위를 주님께 드려야 되는데, 가족에 대한 우선순위보다 주님이 우선순위여야 되고, 나의 꿈과 나의 야망보다 주님이, 예수님이 왕이요 우선순위가 되어야 되고, 나의 모든 소유물보다 주님이 나의 주인이요 나의 왕이 되어야 합니다. 이 고백이 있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예수님이 가르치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26절에 보면요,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가복음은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가 세 번 나옵니다. 그때 먼저 하나 나오는 것이 나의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할 때 가족에 대한 우선순위보다 주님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꿈보다 주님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진짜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가족보다 주님이 우선순위가 될 때 진짜 사랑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만물에는 질적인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리고 질적인 차이뿐만 아니라 사랑에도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먼지나 흙이나 바위 덩어리나 물체보다는 식물과 동물이 더 질적으로 높은 거예요. 더 가치가 있는 거예요. 생명체가 있는 게 더 가치가 있어요. 생명체 있는 존재 중에서도 사람이 제일 가치가 있는 거예요. 보세요. 동물과 식물은 다 아무거나 먹을 수 있지만 독이 있는 거 빼고 사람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은 인권이 있고 존중받아야 될 존재예요. 근데 사람을 만든 하나님은 더 가치가 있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가치가 있는 존재 하나님을 사랑할 때 우리가 사람을 사랑할 수 있어요. 사람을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는 사람은 식물과 동물을 귀중히 여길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을 가치 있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에도 차별이 있고 차원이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우리 가족을 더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을 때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 믿을 때 나의 꿈보다 더 주님이 더 우선순위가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4장 33절 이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33절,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우리 보세요. 가족보다 주님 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고백할 수 있겠죠. 내 꿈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우리가 고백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고백하고 실천하지 못하는 거는 나의 모든 소유보다 주님을 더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기가 참 어려워요. 오늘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는 모든 소유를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최우선 순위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죠. 근데 여러분, 예수 믿을 때 여러분이 재산을 다 버리셨나요? 내가 예수 믿는다고 나의 모든 재산을 다 버릴 수 있나요? 아니죠. 그러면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모든 재산을 다 버려야 할까요? 마태복음 19장에 보면요, 부자 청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 부자 청년이 와서, 선한 선생님, 내가 어떻게 영생을 얻겠습니까? 율법을 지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지켜 행하라. 내가 어릴 때부터 다 했는데요. 그럼 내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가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라. 그리고 나를 쫓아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음으로 근심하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재물이 많아서 근심하며 가버렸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실제로 부자 청년에게 재물을 다 팔고 가난한 사람에게 주고 나를 쫓으라고 요구했어요. 근데 요한복음 3장에 보면 니고데모가 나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지도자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는 뭐냐면 돈이 있어요. 부자예요. 그리고 지위가, 명예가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몰래 젊은 사람 예수님에게 물으러 왔어요. 밤에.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너희의 돈과 명예를 다 버리고 나를 쫓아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네가 거듭나야 하리라. 너가 거듭나야 하리라. 너희의 지식과 너희의 모든 것을 버려두고 네가 새롭게 태어나야 한다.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가족보다 예수님을 더 우선순위를 둬야 한다라고 말씀을 했는데, 누가복음 8장에 보면 그라사 귀신 들린 사람의 사건이 나와요. 그라사 지방에 예수님이 갔는데 그게 군대 귀신이 들린 사람이 있어. 너무 힘이 세서 그냥 쇠사슬도 끊을 정도예요. 근데 그 사람의 귀신을 예수님께서 군대 많은 귀신을 돼지떼에 넣어버렸어요. 돼지떼가 산비탈로 내려가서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죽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 지역 그라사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나가라고 해요. 제발 떠나가세요 부탁을 합니다. 그때 귀신 들렸던 사람은 이제 나았습니다. 정상인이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부탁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배에 올라타면서 주님, 나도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집으로 돌아가라. 가족에게 가서 하나님의 행하신 큰 일을 가족에게 알려주어라. 전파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가족에게 돌아가라고 하죠. 여러분, 여기서 질문이 있어요. 어떤 경우는 예수님께서 재산을 다 포기하라고 이야기하고 어떤 사람은 재산을 포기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보다 나를 먼저 따르라. 죽은 사람으로 하여금 죽은 사람을 장사하고 너는 나를 쫓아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가족에게 돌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 예수님이 일관성 없게 보이도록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 이유는 우리 각 사람에게 우선순위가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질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진짜 왕이시라면, 이렇게 진짜 왕으로 여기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어떤 축복을 주실까요? 하나님이 나의 왕 되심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로, 예수님을 진짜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나의 삶에 주님이 주인 되시는 사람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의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5장에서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이후에 제일 처음으로 한 일이 무엇일까요? 제일 처음으로 한 일이 뭐냐면 예루살렘을 차지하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을. 이 다윗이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을 때는 이스라엘의 제일 아래쪽에 있는 유다 족속의 왕이 되었거든요. 수도가 어디 있냐면 헤브론이었어요. 헤브론이 어디냐면 우리나라 남북한을 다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지금 경상도 진주나 전라도 나주쯤 되는 거예요. 남쪽이에요. 그런데 지금 남북한이 통일된 것처럼 전 이스라엘의 왕이 다윗이 이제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 경상도 진주나 나주에서 수도를 삼고 있으면 이스라엘 전체를 통치하는데 어렵습니다. 수도를 세종이나 서울이나 청주로 이전해 와야 되는 거예요. 중간으로. 그 중간 지역이 어디냐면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으로 옮겨왔는데 이 예루살렘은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옛날 여호수아의 정복기 때부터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정복하라고 했어요. 그런데 여호수아 때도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을 정복을 못했어요. 그 이후에 사사기 시절에도 350년간 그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어요. 사울 왕 40년 통치 기간에도 예루살렘을 정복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고 하나님 뜻인데, 하나님의 순종하는 다윗은 자기가 왕이 되자마자 처음으로 하나님이 원래 명령하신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그 일을 믿음으로 감행하는 거예요. 근데 예루살렘이 왜 그쪽이 좋냐면요, 예루살렘이 남쪽과 서쪽과 동쪽이 다 막혀 있어요. 북쪽도 쳐들어오기도 힘든데 그쪽 조금만 막으면 적이 쳐들어올 수 없는 난공불락의 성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를 수도로 삼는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다윗이 예루살렘 성을 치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올라가니까 그 예루살렘 성에는 누가 살고 있었냐면 여부스라는 사람들이, 여부스 족속이 살고 있었거든요. 가나안 땅의 7대 족속, 하나님이 멸하라는 7대 족속 중에 하나가 여부스 족속인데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인들이 살고 있는 이 예루살렘은 정복하기가 너무나 힘듭니다. 그래서 다윗이 올라올 수 있으면 올라와봐, 우리를 쳐봐, 너가 못할 거야 하면서 놀리기 시작합니다. 그 놀리는 내용이 사무엘하 5장 6절에 나와요. 보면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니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나. 여부스 사람들이 다윗을 놀리는데 뭐라고 놀리는 줄 아십니까? 니네들이 우리들 중에 니네들이 올라오더라도 우리 중에 그냥 장애인들이 여기 서서 파수꾼으로 지키고 있어도 니네들은 우리를 뚫을 수 없고 여기 성을 차지할 수 없어, 못해, 이렇게 놀려먹는 거예요. 근데 다윗이 단번에 함락시켜버렸습니다. 단번에 함락시켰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는 니네들은 이거 뺏을 수 없어, 해봐, 안 될 거야 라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이야기하고 놀렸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은혜로 그 성을 단번에 단숨에 차지해버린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바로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는 사람은 인간의 생각을 뛰어넘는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생각에는 안 되고 사람의 생각에는 도저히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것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마칩니다. 성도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이야기는 결코 옛날에 성경 속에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 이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을 왕으로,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예수를 왕으로 모시는 사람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라는 약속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먼저 가서 행하시고 먼저 준비하시고 먼저 흩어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이 은혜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못합니다. 인간적인 계획으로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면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우리가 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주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예수를 나의 왕으로 모시는 거예요. 왕으로 모시고 주님 안에 거할 때 모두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